자유한국당의 공천 번복이 논란인데요. 정당의 조직적인 지원을 받는 공천과 무공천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선거 비용을 통해서 공천과 무공천의 차이를 살펴봤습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국회의원 선거 비용은 읍면동수와 인구수에 따라 달라지는데 상주 군위의성 청송 선거구는 2억 6,800만 원입니다. 많은 것 같지만 선거구가 합쳐져 넓어진 만큼 기본적인 선거운동을 하기에도 벅찹니다. 우선 네 곳 모두 선거사무소를 열어야 합니다. 네 곳 임차료가 대략 1,000만 원. 유세 차량도 지역당 한 대씩 최소 넉 대가 필요합니다. 차량에 딸린 확성기, 발전기, 기사 보수 등을 합쳐 4천만 원. 공보 등의 홍보 인쇄물이 3천만 원, 각종 현수막도 2천만 원이나 듭니다. 로고송 제작비 역시 한 곡당 200만 원으로 만만치 않습니다. 문자 발송 비용도 5만 건으로 계산했을 경우 1,000만 원이 듭니다. 가장 많은 건 인건비입니다. 식사비 포함 일당 7만 원으로 책정돼 있는데 100명을 쓴다면 13일간의 선거운동 기간 동안 1억 원에 육박합니다. 상주 군위의성 청송 선거구는 179명의 운동원을 쓸 수 있지만 돈이 있어도 선거 비용에 걸려 모두 고용할 수 없습니다.
많이 아쉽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방송 연설이라든가 방송 우리 광고를 내고 싶어도 그거 한번 내고 나면은 다른 걸 못해요. 하고 싶은데 돈 때문에 못하는 거죠.
그러나 공천을 받으면 정당 소속의 고급 인력들을 무보수로 지원받아 선거 전략을 짤 수 있고 유세 지원도 정당 비용으로 충당하기 때문에 별도의 선거 비용을 꿰차는 셈입니다. MBC 뉴스 정동원입니다.